인생게임에 로그인하였습니다. 격투기 팬들은 이미 잘 알고 있는 선수, 그리고 제이팍과의 사건과 코리안 좀비 정찬성과의 대결로 인해 대중에게도 많이 알려진 브라이언 오르테가. 케이지 안에 들어가면 믿을 건 자기 자신뿐인 유에프씨 시합장은 오히려 안전한 공간이라고 말하는 이 남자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그가 자란 항구 지역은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에는 갱활동이 활발했던 곳입니다. 저소득층 주택에서 자랐고 아버지는 총알이 날아오는 걸 막기 위해 건물 앞에 주동, 자동차를 주차했다고 합니다. 이웃들도 마찬가지였고 아침에 일어나면 차량에 총알을 세우는 게 하루 일과의 시작인 우범 지역이었다고 하네요. 오죽하면 어린 오르테가에게 아버지는 의심스러운 차가 다가오면 본능적으로 엄폐물을 찾는 훈련을 시킬 정도였습니다. 어느 날 실제로 오르테가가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수상한 차가 조명을 끄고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오르테가는 길을 가로, 지그재그로 가로질러 다른 차 밑에 숨었죠. 그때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브라이언, 내가 널 죽이고 싶었다면 넌 지금 죽었을 거야. 다음번에는 가능한 빨리 구석으로 피한 뒤 몸을 숨겨라. 이럴 정도였다고 하니 대충 상상이 가시죠? 이런 환경에서 열세 살의 오르테가는 아버지와 함께 그레이시 아카데미에 방문합니다. 당시 그레이시가 본 오르테가는 작은 아이의 허약한 이미지였다고 하네요. 그러나 말도 없는 소년이었던 오르테가는 스펀지처럼 기술을 흡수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르테가의 어머니는 돈에 대해 걱정했지만 아버지는 십이 개월 정회원으로 아들을 그레이시 아카데미에 맡겨버립니다. 오르테가가 열다섯 살이 되자 그는 그레이시와 무단 아마추어 싸움에서 경쟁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사람이면 시합에 대해 걱정할 텐데 오르테가는 단지 한 명의 상대만 상대하면 되고 중간에 누가 껴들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에 좋아했다고 하네요. 뒷마당이나 작은 창고의 뒤쪽에는 텐트가 있는 열린 공간이 있는 경기장, 말 그대로 야외 텐트와 백에서 이백 명의 사람들이 있는 작은 케이지, 이것이 아마추어 경기장이었다고 합니다. 말이 아마추어 경기장이지 그냥 동네 한복판에서 싸움 구경하는 거죠. 아무튼 오르테가는 거의 전적으로 주짓수에 의존하면서 이 년 동안 약 열두 번의 싸움에서 승리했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무술은 오르테가에게 생존이었는데 집안이 불법 이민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합법적인 일을 하기 힘들었고 주변 친구들도 비슷한 환경에 있어서 갱단이나 마약상이 되는 경우가 흔했다고 합니다. 싸움은 빈번했고 우범지역이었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실제로 친구 중 한 명이 총을 맞고 죽어가는 걸 직접 목격했고 자매들도 알코올 등 각종 중독으로 버거워하며 살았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철창 속에 갇힌 적도 있었다고 하네요. 하루는 운전하고 있는데 길거리에 안타까운 사람이 보였습니다. 알고 보니 오르테가의 자매였고 오르테가는 그녀를 차에 태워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녀는 차에서 내리려고 했고 집에 와서도 오르테가는 그녀가 약을, 찾, 약을 찾으러 밖에 나가지 못하게 지켜야만 했습니다. 자매가 오르테가를 긁고 할퀴기 시작하자 화가 난 오르테가는 그녀를 질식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다른 누이가 와서 오르테가의 목을 조르려고 했고 이 세 사람이 미친듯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미친듯이 싸우는 도중 오르테가는 어머님의 얼굴을 보게 되었는데 울고 있는 모습을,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이건 아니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일곱 살 때 아마추어에서 활약하던 오르테가를 관심 있게 보고 있던 스트라이킹 코치와 수업을 시작하게 되고 이때 본격적으로 타격까지 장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년 후 오르테가는 엠엠에이 선수로 데뷔, 일 년 만에 네 번의 승리, 이후에는 유에프씨 진출까지 합니다. 격투기 매니아들은 잘 아는 사실이지만 어, 화려하진 않았어도 오르테가는 주목받는 다크호스 신예였습니다. 그리고 데뷔 때부터 뛰어난 주짓대로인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고 타격 실력이 점점 상승해 현재는 챔피언 자리를 노리는 강력한 contender가 되어 있습니다. 오르테가는 사람들에게 멕시코인과 멕시코 이민자에 대해 교육하기를 희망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부모가 자신을 위해 해준 모든 일에 보답하고 싶어 한다고 하네요. 너무 위험한 지역, 열악한 환경, 폭행이 난무하고 마약과 갱단이 판치는 환경에서 자랐다 보니까 오르테가는 오히려 케이지 안은 심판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이번에 우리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와의 경기 이후로 앞으로 어떤 행보가 또 이어질지 기대가 되는 선수네요. 감사합니다. 로그아웃 하겠습니다.